안녕하세요. 그래서젊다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죠? 저는 여기저기 다닐 일이 많았었는데 어찌 보내셨나요?
I can see the red light flashing. I can see the warnings.
자주 뵙는 랜선 친구님의 SNS에서 우연히 액세서리를 만드시는 걸 보고 주문하였는데 귀하게 만드신 핀과 머리띠 함께 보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But the times they aren't changing around here. Building walls and closing bridges, saying all they want is peace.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으니 응원하겠습니다.
Sure, I'm young, but I can read through the lines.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empathy.
오늘은 작은 세탁실 겸 하나밖에 없는 베란다를 작은 쉼터로 만들어 보려 해요.
I might go a little crazy, but why can't you see?
큰아이의 방은 이제 동생이 어질더라도 스스로 치우도록 하고 있어요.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작은 공간도 소중히 하기,
When growing up, we used to have it all.
한평한평 가치 있게 사용하기.
We can't waste another day looking at the other way.
저희 집 아기는 좀 빨리 걷기 시작해서 요즘은 뛰어다닐 정도로 열심히 집안을 돌아다닙니다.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I'm tired of apologizing every time I care too much.
그래서 이렇게 딱딱하고 차가운 타일을 계속 밟고 다니도록 둘 수가 없었어요.
I've been taught to keep my mouth shut, don't make a scene.
하나밖에 없는 베란다 공간이기도 해서 방처럼 다닐 수 있게 만들어 주려 해요.
I'm done with being nice and quiet, 'cause I know that will make a change. Yeah, I'm old enough to read through the lines.
식구들 모두 양념 꼬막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empathy.
사 먹자니 양이 모자라서 직접 해봤어요.
I might go a little crazy, but why can't you see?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잖아요. 어릴 때 엄마가 해주셨던 양념 꼬막에 대한 추억이 아직도 생생해서 그대로 양념을 재현해봅니다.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When growing up, we used to have it all.
저는 조금 귀차니스트라 레시피 같은 거 잘 안 찾아요.
We can't waste another day looking at the other way.
그냥 눈대중으로 보고 대충 만들어요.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아이가 재밌어 할까봐 함께 했네요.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empathy. Yeah.
입을 벌려주지 않는 것들이 많아서 장갑도 찢어지고 손톱도 깨졌어요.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empathy. We don't need your sympathy.
이렇게 많이 만들어둬도 하루 식사면 끝나는 양이라 다음부턴 그냥 사 먹을까 봐요.
Oh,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When growing up, we used to have it all. We can't waste another day looking at the other way.
싱크볼까지 개운하게 씻어내요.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일전에 건조기 없이 살아보겠노라고 건조기를 구입했다가 취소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고 한 달 만에 다시 구매를 했답니다. 건조기가 없으니 빨래를 갤 때마다 여기저기 먼지가 너무 많이 떨어지고 아기랑 있다 보면 제때 빨래를 널지 못해 밀리기도 하고 빨래를 너는 것으로 인해 하나밖에 없는 세탁실 겸 베란다 공간을 다 잡아먹어야 했어요. 아기는 아기대로 계속 왔다 갔다 하니 건조기를 들이고 차라리 공간을 아끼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었습니다. 가끔 밖에 나와 걷다가 다른 집 베란다에 빨래가 많이 널려 있는 것을 보면 창을 가리는 것 같아 갑갑해 보이더라고요. 우리 집도 일일이 널어놓은 빨래가 썩 보기 좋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차라리 탁 트인 주택이었다면 일상의 아름다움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꽉 막힌 아파트에서는 아무리 좋은 인테리어를 하고 단정히 해도 옥에 티처럼 많이 걸리는 부분입니다. 데크는 처음 깔아봐요. 원목으로 지그재그 깔고 싶었는데 세탁물 때문에 물 닿을 일도 있을 것 같고 관리가 쉽도록 남편과 상의 끝에 플라스틱을 선택하였어요. 타일보다 조금 더 밝은 베이지 컬러를 선택하면서 전체적으로 집안 컬러가 맞춰졌어요. 처음 해보는 거라 이래저래 놓아보고 대략 시안을 잡아봅니다. 지그재그로 하면 모양이 다 맞춰지지 않아서 깔끔해 보이는 일렬로 정렬했어요. 튀어나온 부분은 니퍼로 좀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가내 수공업 함께하기. 완충 목적인가 봐요. 언니가 하니 아기도 함께 하려고 해요. 그 사이 거실을 비워두고 청소기가 알아서 청소해 주도록 해요. 이상하게 모자라서 사이트를 다시 찾아보니 이렇게 군데군데 끼우라고 되어 있네요. 데크를 깔면 슬리퍼를 없앨 수 있어요. 꼭 아기만을 위한 것은 아니에요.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공간이에요.
불편한 공간이나 쓸모없다 생각하는 공간을 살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또 아파트 한 평 한 평이 재산이잖아요. 어마어마한 대여료를 내고 사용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단순히 세탁실로만 생각하면 세탁물이 나뒹굴고 그 외 청소 도구나 물건들을 재어두게 되겠지만 귀한 공간이다, 돈을 주고 사용하는 공간이다 생각하면 단정하게 가꾸게 되는 것 같아요. 그 공간을 잘 다듬어 주는 것은 주인의 몫이겠죠? 비록 옆에 세탁기가 자리하고 있지만 큰 방을 가리지 않는 베란다였으면 했고 항상 열어두고 싶은 쉼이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거실에도 쉴 공간은 충분하고 방에서도 충분히 쉴 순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탁 트인 공간에 있다 보면 일거리가 눈에 거슬려 엉덩이 붙일 새가 잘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창 쪽으로 집안이 보이지 않게 앉으면 생각 정리도 잘 되고 혼자 있을 때 집중해서 책 읽기도 좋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배수구 근처나 배수관 근처는 응용을 좀 해야 해요. 알맞게 자르기도 해야 하고요. 모든 집의 베란다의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분명 남는 틈이 생길 텐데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걸렸어요. 옵션 품목에 다들 자갈돌로 구성하길래 사용해 봤는데 아기가 있어서 입에 넣기도 했고 아기가 짚고 떨어뜨릴 때마다 자꾸 깨져서 바로 수거했어요. 고민이 너무 되었어요. 그냥 하지 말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여러 생각이 오갔네요. 고민 끝에 편백 큐브를 넣기로 결정했습니다. 편백 큐브는 키즈카페에도 많아서 아이들한테는 친근한 나무예요. 이것도 크기가 다양하고 국내산은 다른 것에 비해 품질이 좋아요. 가장 크고 매끈한 것으로 주문했는데 서비스 양까지 총 5kg이 왔어요. 분명 한동안은 던지고 만지고 놀겠지만 괜찮아요. 편백향이 방과 거실에 진하게 퍼집니다.
아마 찾아보면 끼우지 않고 잘라 쓰는 데크나 더 간단한 방법도 있을 거예요.
I can see the red light flashing. I can see the warning signs. But the times they aren't changing around here. Building walls and closing bridges, saying all they want is peace. Sure, I'm young, but I can read through the lines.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empathy. I might go a little crazy, but why can't you see?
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남는 것으로 목침도 만들고 방향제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When growing up, we used to have it all. We can't waste another day looking at the other way.
차에 실려있는 캠핑 의자를 가져왔어요. 아이들과 함께 앉을 수 있게요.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어떤 의자를 놓아도 좋을 것 같아요.
I'm tired of apologizing every time I care too much.
여름이 다가오니 선풍기도 한 대 두고요.
I've been taught to keep my mouth shut, don't make a scene. I'm done with being nice and quiet, 'cause I know that will make a change. Yeah, I'm old enough to read through the lines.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empathy. I might go a little crazy, but why can't you see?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When growing up, we used to have it all.
핸디 청소기만 있으면 관리도 쉬워요. 빨래는 건조기에게 부탁하고 저는 여기서 잠시 쉬려고요.
We can't waste another day looking at the other way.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empathy. Yeah, we don't need your sympathy, just a little, little empathy.
요즘 햇살도 좋고 날씨가 참 좋아요.
We don't need your sympathy.
오늘도 여유와 쉼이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Oh, we're standing here and watching as it fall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hen growing up, we used to have.